정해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5년 9월에 3주차 경마주간을 준비하고 있는 주중방송 시간입니다. 예, 주중방송 시간이기 때문에 이제 지난주 결과표를 좀 살펴봐야 되고요. 그리고 금주 어떻게 좀 대비를 해야 될지, 그리고 금주 출전하는 마필들 가운데 복병 마필들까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는 부산 경마는 보시면은 이 금요 경주에서는 제가 말씀해드렸죠. 인코스가 좀 무겁다고. 그래서 내선을 쭉 탔던 말들은 상대적으로 좀 고전을 했고, 또 1호 교체 경주에서는 그런 모습이 없었기 때문에 특이사항들은 없다라고 보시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서울 경마도 주로의 흐름이 뭐 좀 불량하기도 하고 점점점 갈수록 뭐 다습주로 뭐 이렇게 바뀌었는데도 주로의 흐름은 정상이었습니다. 뭐 앞에 가는 말들이 무너지면은 뒤에서 올라오고, 또 앞에 가는 말들이 세면 그냥 들어오고, 금주도 주중에 비소식은 있긴 한데 주로가 이제 뭐 한 번씩 인코스가 뭐 8월달도 그랬잖아요. 9월달도 그랬고, 한 번씩 인코스가 무거워서 인코스로 진로를 선택했던 말들이 고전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들은 제가 다 체크를 해서 결과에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특별히 신경 쓰실 사항들은 없다라는 판단입니다. 주로는 특별한 변수는 없어 보인 한 주였고요. 야간 경마가 아직 3주나 남아있죠. 개인적으로 저는 야간 경마를 싫어합니다. 예. 왜 야간 경마를 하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직 3주나 남아있기 때문에 뭐 잘 준비를 해서 잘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야간 경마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는 제가 항상 야간 경마 때 그러거든요. 보통 보면은 금토일 예상을 진행을 하면은 금요일보다는 토요일, 토요일보다는 일요일날 잘해야 되는데 금요일날은 괜찮았어요. 지난주도. 그리고 토요일날도 뭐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일요일날이 제대로 못했어요. 그러니까는 첫 주, 야간 경마 첫 주에는 그냥 넘어갔는데 지난주도 그랬거든요. 토요일은 괜찮았는데 또 일요일날 못했어요. 그러니까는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로 진행되면서 피로도가 쌓이니까는 촉도 좀 떨어지고 감도 좀 떨어지고 그런 상황이죠. 마냥 또 일요일날 이렇게 못할 수는 없으니까요. 금주는 이제 주중방송 뭐 찍고는 있지만은 주중에도 이제 일요 경주를 좀 더 많이 분석을 하고 준비를 해서 금토일 3일간 좀 고르게 잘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 외 다른 특이사항들은 없기 때문에 금주 출전하는 마필들 가운데 복병 마필들 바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9월 셋째 주 서울 부산 복병마는 제가 일요 경주 준비 많이 한다라고 말씀해드렸는데 월요일날 이제 새벽 훈련이 끝나고 산에 가서 운동을 하고 와서 지금 이제 저녁 시간인데 계속 이제 일요 경주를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일요 경주를 좀 더 많이 분석을 할 거고, 뭐 화요일, 수요일로 이어지면서도 일요 경주를 좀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일요 경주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제가 기대하고 누리고 있는 말들이 출전하는데 먼저 1호 부산 사경주 9월 21일 혼합 3군 1200 경주거리에 출전하는 금마 인피니티라는 말입니다. 27조 마방의 국산 3군 말. 그리고 두 번째 마필도 1호 서울 7경주 혼합 4군 1200 경주거리에 출전하는 하이러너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두 마리 모두 다 1호 경주죠. 자, 첫 번째 마필인 금마 인피니티는 정말 센 편성입니다. 편성이. 그래서 완전히 종합치 백판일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말들은 3착만 해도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삼복승식을 잘 공략을 하시니까는. 보시면은 일단 유림세상 나오죠. 그리고 벤지 나오죠. 예, 벤지가 5연속 입상인가요? 6연속 입상인가요? 그래요. 예, 복승률이 8번 돼서 7번 들어왔으니까 몇 프로예요? 한 90% 되는 거죠. 그리고 로드스타 선행력 좋은 말. 예, 골든에어. 예, 그리고 최근에 따라가면서 탄력 나오고 있는 닥터 오스카. 그리고 직전 4착했던 컬럼비아 챔프. 예, 센 말들 정말 많이 나오죠. 그죠? 이런 말들이 다들 인기 마필들입니다. 제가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금마 인피니티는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최근 경주거리 보세요. 1600, 1600, 1600, 1600, 1600. 계속 장거리 경주를 뛰고 있죠. 그죠? 그리고 주파 기록도 보시면은 42초, 41초, 요때는 못 뛰었고요. 40초. 그러니까 일정하게 괜찮은 능력을 보이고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 사경주거든요. 요 경주 조금 더 키울게요 하면은 금마 인피니티가 여기 있는데요. 요때도 3착할 당시에 보면은 발주기 2점으로 선두권에 바짝 붙어서 끈끈한 걸음을 보이면서 3착을 합니다. 스카이 질주, 영광의 프린스, 뭐 벌마이 엔젤, 위대한 선택, 스타클래스, 스타대로, 현근에서 이름 내미는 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컨디션이 좋다면 선입도 되는 말이고 취입도 되는 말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장거리 경주를 계속 뛰면서 지구력을 계속 길러왔고, 그리고 중요한 게 기본적으로 단거리 경주죠, 이번 경주가. 그리고 인기 있는 마필들이 뭐 벤지는 선입이 되지만은 기본적으로 어때요? 이런 말들이 스피드를 발판으로 경주를 진행하는 말들이죠. 외곽에 있는 신천퍼스트 골든까지 막 가세를 하면서 어지럽게 진행이 되죠. 그러면은 금마 인피니티처럼 장거리를 뛰면서 지구력을 길러온 말들이 조금 더 선두권에 일찍 붙으면은 역전한 발을 기대하고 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직전 경주에 이제 두 달이 넘는 공백기가 있는데 8월 달부터 정말 사력을 다해서 훈련을 진행을 합니다. 8월 달 내내 훈련하죠. 그리고 9월 달도 굉장히 열심히 훈련을 진행을 하면서 준비를 잘하고 있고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노리는 거죠. 그래서 금화 인피니티, 순발력이 좋은 단거리 경주, 앞에 가는 말들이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하면은 올라올 수 있는 유일한 말이다. 3착이라도 해주면은 삼복승 배당도 아마 어마어마할 겁니다. 그래서 금화 인피니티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마필은 하이러너입니다. 제가 이제 자주 추천해드리고 추천해드릴 때마다 경주거리가 딱 1200이죠. 혼합사군 1200 경주거리에 출전하는 하이러너가 되겠습니다. 하이러너는 종합치 백판은 아닐 거예요. 종합치 백판이면 고맙고요. 예. 일단은 여기도 상승세 말들이 나옵니다. 남산벨트, 데뷔전 우승. 그런데 선행을 가서 우승을 한 거죠. 사이클론 파워, 직전 경주 뛰고 장기간의 공백기. 예, 근 10개월 만에 출전하는 말. 말하는 대로 바람 많이 불 거예요. 왜냐하면 직전에 늦발에서 못 들어왔거든요. KN 로드인가요? 이 말이 3차. 마이 엠파이어 5차. 뭐 이런 말들이 다 팔려요. 하이러너는 여기 있죠. 예. 직전에 꼴등이 아니라 착승권 정도의 성적을 기록했기 때문에 이번에 안 팔려줬으면 좋겠는데 이 말이 특징이 있고 그 특징을 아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복병 정도로는 팔릴 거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하이러너를 보시면은 예, 혼합 3군 잠시만요 여러분. 혼합 3군 1200 예, 요경주에 나오거든요. 일요일 아니요, 잠시만요. 요게 하이러너가 혼합 4군 1200 예, 요경주에 나옵니다. 혼합 4군 1200 요경주 보시면은 언급해드렸던 말들 나오죠. 그죠? 여기 다 있죠. 남산벨트, 사이클론 파워, 말하는 대로 KN 로즈, 마이 엠파이어. 이 말들이 인기 5강일 거예요. 아마 요렇게 다섯 마리가. 하이러너가 여기 있는데 보세요. 1400 못 뛰죠. 그죠? 1400 못 뛰죠. 1400 못 뛰죠. 그죠? 1400 못 뛰죠. 단거리 경주도 요거 잘 뛰었는데 다른 마필들이 잘 뛰었기 때문에 요렇게 밖에는 못 뛴 겁니다. 보시면은 요때 제가 메인 승부 경주를 추천해드렸어요. 7월 6일 7경주. 예, 하이러너 여기 있죠. 엑셀런트 마타, 하나멜도라도, 스마일링 프린스 요런 말들하고 뛰었는데 요 경주 한번 보실게요. 메인 승부 경주를 추천해드렸던 이유는 1200 경주거리에 굉장히 강점이 있는 말이기 때문이죠. 6번 게이트에서 장추열이 기승을 했습니다.
예. 발주는 괜찮은데 딱 한 발밖에 못 쓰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장추열이가 잘 알고 타는 거죠. 스타트가 좋아도 잡죠. 잡고, 예, 요렇게 인코스로 들어갑니다. 중후미권, 요 초록색 모자, 예, 초록색 모자, 요거만 보시면 됩니다. 차분하게 힘 한 배를 잘합니다. 뭐 최근에 장추열이처럼 안정적으로 잘 타는 기술은 없죠. 차분하게 중후미권에서 힘 한 배를 합니다. 힘 한 배를 하면서 경주를 진행했고, 네, 여기 있는 말입니다. 요 말. 이제 거의 맨 뒤에 쳐져 있죠. 그러다가 직선주로에서 앞에 가는 말들이 싸우고 그러니까는 스퍼트를 해서, 네, 지금 화면에 사라졌지만은 직선주로에서는 네, 일곱 번째로 도는 거죠. 여기 있는 말이죠. 여기 있는 말. 그죠? 여기 있는 말이죠. 일곱 번째로 돌고, 예, 돌고 직선에서 한 발을 딱 뽑아내려고 열심히 추진합니다. 초록색 모자. 여기 있는 말. 여기 있는 말. 출전하는 전체 말들 가운데 탄력은 제일 좋아요. 탄력은 좋고, 계속 한 발 더 뽑아내려고 열심히 추진하는데 탄력은 나오죠. 근데 조금 늦은 추격을 하는 감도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탄력이 조금 더 나와야 되는데 저도 열심히 응원을 했는데 한 요만큼 지는 거예요. 목 차이나 한 반마신 요렇게 쳐요. 그러니까는 10m만 길었더라도 어때요? 2착을 했겠죠. 그죠? 그래서 아쉽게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1200 경주거리에 강점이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직전에 1400 경주거리를 복귀한다는 것 자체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1400을 잘 못 뛰는 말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1200 경주거리로 출전하고, 이런 말들이 센 것처럼 보여도 데뷔전 선행 같고요. 공백기 있고요. 말하는 대로가 늦발할지 안 할지 어떻게 합니까? KN로도 그래봐야 직전 3착한 거고요. 마이 엠파이어도 직전에 전력 다해서 5착밖에는 못한 거고요. 이런 인기 마필들을 1200 경주거리에서는 이길 수 있다. 그래서 하이러너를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대 마필들입니다. 첫 번째는 예, 앞에 가는 말들이 접전이면 올라올 수 있는 금화 인피니티. 역시 경험이 좀 일천한 말들 간의 접전 구도이기 때문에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종반 한 발을 쓸 수 있는 하이러너. 이렇게 두 대 마필 주반까지 잘 관찰해서 또 출마표가 발표되면 어떻게 진행될지 여러분들께 설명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예, 일요 경주에 신경 많이 쓰겠습니다. 일요 경주가 제일 많은 분들이 오시고 제일 중요한 경마일이기 때문에 뭐 금요일, 토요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일요일날 잘하는 게 더 중요하죠. 그래서 금주는 일요일에 포커스를 맞춰서 잘 준비해서 출마표 발표되면은 예상방송을 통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